네, 오늘 이 첫 듀피젠트, 듀피젠트 어디 있어? 듀피젠트, 네, 첫 주사를 맞게 되는데 첫 자가주사예요. 제가 이 년 동안 맞았지만 이 년 만에 처음 제가 놔보는 그 자가주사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 번씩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주사기 사십오 분 정도, 한 시간 정도 저는 실온에 놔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차가운 거는 완전히 없는 상태고요. 일단 그리고 주사기와 요 알코올, 알코올 수압을 하나 준비해 줍니다. 그리고 일단 요 알코올 수압으로 여기 이 부분을 좀 닦아줄게요. 그런다고 들어서 <laughs> 일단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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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닦아줍니다. 좀 세게 잡아야겠어요. 너무 무섭네요. 닦아줍니다. 이렇게. 다음에 이 캡을 벗길게요. 어, 이런. 다음에 놓겠습니다. 네, 들어갔어요. 지금 거의 통증은 없거든요. 오히려 제가 이 배를 잡은 손이, 배를 잡은 곳이 더 아프게 느껴질 정도예요. 아주 천천히, 아주 천천히 놓고 있습니다. 네, 진짜 천천히 놓고 있어요. 이게 잘 보이실지 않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엄청나게 천천히 놓고 있거든요. 배가 훨씬 안 아프네요, 팔보다. 하긴 팔은 나무 나, 나, 주, 간호사님이 놔주시니까 그러시긴 한데 팔이 훨씬 안 아프네요. 네, 약이 다 들어간 것 같아요. 빼겠습니다. 아, 약이 조금 흘렀네요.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. 제가 못한 거니까. 다시 알코올 솜을 새로 뜯어서 여기를 소독을 해줍니다. 조금 몽해졌는데 하나도 안 아프네요, 진짜. 보시면은 아직 잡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떼겠습니다. 자, 아무것도 네, 들어가지도, 이렇게 아무리 눌러도 제가 들어가지가 않아요. 자, 그러면 자가주사 끝! 감사합니다.